계속하세요. 네네. 네. 후방 지원 대기 중. 예, 알았다고요. 뭔 일 있어요? 무슨 일이죠? 예, 그렇게 하죠. 예, 예, 대장.
이 테란 놈들은 고통이 뭔지 아무것도 모르지.
하세요. 가고 있어요.
오늘 제대로 한번 경험해봐라.
가자. 안 좋은 일인가요? 에이, 깜짝이야.
광물이 필요합니다.
라자, 계속하세요. 네, 네, 네. 예, 뭔 일 있어요? 무슨 일이죠?
불가능합니다.
후방 지원 대기. 안 좋은 일인가요?
무엇을 처치할까요? 네. 마음에 드네요. 무슨 생각이십니까?
부속 건물 완성.
준비됐습니다.
네, 예, 갑니다. 가고 있어요. 마음대로 하세요. 알겠습니다. 아, 예.
네.
무슨 일이죠?
방어 드론을 쓸 때가 왔군.
에이, 깜짝이야.
자,
뭔 일 있어요? 야, 야근이다. 아이씨고. 가자. 안 좋은 일인가요? 후방 지원 대기 중.
무슨 생각이십니까?
건설 로봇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기다리고.
대군주가 필요합니다.
네, 라자. 예, 무슨 일이죠? 예, 알겠습니다.
내 아포칼리스크가 준비됐다.
예, 알았다고요.
작전.
적 병력 이동 중. 우리 쪽으로 향합니다.
무엇을 처치할까요? 계속 작전. 무엇을 처치할까요?
후방 지원 대기 중.
기다리고 있습니다.
계속하세요.
좋습니다. 일과를 시작해보시죠. 목표는 저 분쇄자를 때려 눕히는 겁니다.
목표는 오래 버티지 못할 거다. 지금껏 준비해온 나의 새로운 적부의 즐길 준비가 됐다.
변이 완료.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계속하시죠.
어머니,
무엇을 처치할까요?
후방 지원 대기.
공허 분쇄자를 제거했습니다.
천만에요. 훌륭하군요. 이거 괜찮군요. 마음에 드네요. 승리는 우리의.
처리해야 할 균열이 하나가 아니군요. 준비되셨길 바랍니다.
부속 건물이 준비됐습니다.
작전이 뭡니까? 천만에요. 당연하죠. 네. 계속하시죠. 마음에 드네요. 훌륭하군요. 이거 괜찮군요. 승리는
후방 지원 대기 중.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갑니다.
무슨 생각이십니까? 갑니다. 천만에요.
그리핀 수송 준비 완료.
무엇을 처치할까요?
변이 성공 이었기를 바랍니다.
이거 괜찮군요. 계속하시죠. 좀 구해주십시오. 무슨 뭐라고요? 무엇을 처치할까요?
예, 대장님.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군을 도우십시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기다리고 있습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무슨 생각이십니까? 갑니다.
적이 우리 기지에 눈독을 들이고 있다.
적들이 건설 로봇을 노립니다.
마음에
방어드론 활성화.
무엇을 처치할까요?
아포칼리스크 상성 준비 완료.
준비됐습니다. 천만에
건설 로봇이 위험합니다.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감염의 힘은 강력하다.
무엇을 처치할까요? 무슨 생각이십니까? 준비됐습니다.
우리가 전투를 개시했습니다.
편하게 말하.
아군 병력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무엇을 처치할까요?
무기를 장전하십시오. 분쇄자들을 청소할 시간입니다. <laughs>
후방 지원 대기 중.
준비됐습니다.
적이 우리의 방어를 시험하고 싶어하는 것 같고.
공허 분쇄자를 처치했습니다.
녀석의 이름 아포칼리스크라고 한다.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그래, 잘 지켜봐.
적이 아군 기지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우리 벌레들이
맙소사, 도대체 분쇄자를 몇 마리나 보내려는 거야? 놈들을 처리할 준비를 하십시오.
변이 성공. 대군주를 좀 만드는 게 좋겠습니다. 아군을 도우십시오.
준비됐습니다. 기다리고 있습니다.
뒤를 봐. 탈 것이 도착했다.
우리 벌레들이 싸우고 싶어 안달이 났나 봅니다.
갑니다. 마음에 드네요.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계속하세요.
아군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네. 갑니다.
아군을 도우십시오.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기다리고 있습니다. 무엇을 처치할까요? 준비됐습니다. 저 좀 구해주십시오. 준비됐습니다. 무엇을 처치할까요?
적이 은폐 유닛을 사용 중이다.
아군을 도우십시오. 놈들이 아군 기지를 박살내고 있습니다.
탐지가 필요하다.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자, 기다리고 있습니다.
무리가 건설 로봇이 위험합니다. 광물을 충분히 확보하십시오.
훌륭하군요. 갑니다.
적이 아군 기지를 진화를 마쳤습니다.
준비됐습니다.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마음에 드네요.
광물량이 너무 적습니다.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무엇을 처치할까요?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마음에 드네요. 계속하시죠. 당연하죠. 저좀 구해주십시오.
아군을 도우십시오.
갑니다.
적들이 당신의 기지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마음에 드네요. 무엇을
광물을 충분히 확보하십시오.
당연하죠. 무슨 생각이십니까? 무슨 계속하시죠.
분쇄자들이 도착한 것 같습니다. 놈들을 공허로 돌려보내십시오.
광물량이 너무 적습니다.
작전 기다리고 있습니다. 무엇을 처치할까요? 마음에 드네요.
적대 대상 포착. 아군 기지로 접근합니다.
작전이 뭡니까? 계속하시죠.
알렉산더가 출동할 준비를 마쳤다.
무엇을 처치할까요?
자, 내 자랑스러운 장비. <laughs>
메비우스 특전대가 망할 대천사를 보낸 것 같습니다. 놈이 큰 말썽을 피우기 전에 파괴해야 합니다.
일이죠?
저 좀 구해주십시오.
시키면 해야죠.
기다리고 있습니다.
저기요! 요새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 병력이 목표를 방어할 것이다.
갑니다. 괜찮군요. 훌륭.
알렉산더가 다시 태어났다.
계속하시죠.
공허 분쇄자를 처치했습니다.
놈들이 요새에 엄청난 공격을 쏟아붓고 있습니다. 공허 분쇄자 놈들 그만둘 생각이 없나 봅니다.
무엇을 처치할까요?
적이 공격해옵니다. 방어를 준비하십시오.
광물이 필요합니다.
잠시 네 근육을 좀 같이 써도 되겠지.
공허 분쇄자를 쓰러뜨렸습니다.
대천사가 잠깐 휴식 시간을 갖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다시 공격하기 전까진 자가 수리를 할 것 같습니다. 전장의 균열 다수가 포착됐습니다. 상대해야 할 분쇄자들이 금방 나타날 겁니다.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갑니다. 마음대로 하세요. 안 좋은 일인가요? 예, 예.
무엇을 처치할까요? 갑니다. 참.
광물이 필요합니다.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시키면 해야죠. 예, 대장님. 무슨 일이죠?
무슨 생각이십니까? 네?
계속하세요. 깜짝이야. 그렇게 하죠. 하고 있어요. 네, 네.
계속하시죠. 무엇을 처치할까요?
아포칼리스크 상성 준비 완료.
기다리고 있습니다.
공허 분쇄자들이 전장에 나타났습니다. 놈들을 제거하십시오, 사령관님!
저 좀 구해주십시오.
자, 내 자랑스러운 장비.
아군 병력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공허 분쇄자들이 요새 천장에 구멍을 내기 시작했습니다. 아, 그 말은 즉 상황이 안 좋단 말입니다.
세부 정보 확인 중. 보호를 준비한다. 방어 드론을 가동한다.
우리 벌레들이 싸우고 안달이 났나 봅니다.
멋진 전투였습니다. <laughs> 이제 세 번만 더 싸우면 끝입니다.
우리가 전투를 개시했습니다. 광물을 충분히 확보하십시오.
하, 정말 대단한 치료 장치군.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요새가 거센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저 공허 분쇄자 놈들을 즉시 제거하십시오.
적들은 절대 날 뚫지 못할 거야.
됐습니다. 마지막 한 놈만 남았습니다. 완전히 끝내버리시죠.
처음부터 놈들에겐 승산이 안 보였어. 은폐 유령처럼 말이지.